날려보내드릴게요.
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.
둠해머를 위하여.
이게 다 돌 직구야.
다시 만났구려.
다 돌들인데 일단 돌들 다 집어넣어.
대적자.
얘네를 직구로 던질 거면은 일단 얘가 필요하거든요. 타락의 물결. 돌만 나오네? 이게 원래 이거 갖다가 발견하고 복사해야 되거든? 근데 먼저 나오면 안 되는데? 먼저 나오면은 무리 전술로 일부러 지금 해놨어요. 그래서 이거 덤발라르 참호 해가지고 요거 해서 무리 전술로 가야 돼. 그리고 죽음의 메아리로 죽은 척 한 번 더 하고, 그리고 맥시마 뽑고.
난 이미 네 머릿속에
오씨 뭐야, 오랜만인데. 다른 거. 빙! 빙. 아, 빙 좀 아깝다. 그래도 해. 폭. 야, 무리전술 어디 갔냐고!
덤벼라, 이 불성실한 불안당아.
어? 돌밖에 없는데 나? <laughs> 아니 나, 야, 나 꽤 강한데? 되게 돌 야구공 천재야. 고맙다. 중매 좋고. 일단 또로 참호 하나 더. 뚝배기. 지금 저격이랑 저건가? 아, 빙! 빙 아직도 안 빠졌네? 하나 더 꺼내줘라 그러면. 완전 많은데 나?
한계는 송곳니보다 날카롭게 파고들지.
돌알리기? 아, 이걸로 빙할라나 보다. 같이. 아직도 안 쳐? 한 번 더. <laughs> 한 번 더 좋지? 나왔고. 한 번 더 좋지 나는. 저격. 오케이. 동전 내고 나가버릴까요? 근데 죽은 척 하는 게 낫겠지? 저격 이거 한 8데미지 줬어야 돼. 6데미지도 좀 요즘 적어.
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.
어? 뭐 준 거지? 마격? 타비씨 좋고. 헉, 지금 이거 좋다. 이 타이밍에.
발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<laughs> 지금 걸려있으니까 빙! 개선된 빙! 개선된 폭. 좋다. 다음에 이제 나가자. 서순이어도 일단은 막는 게 중요.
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냈다.
아, 이거 내 갖고 자를라 그런다. 비밀. 그 비밀 먹는 애 나오잖아.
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어.
근데 그게 지금 나오려면 3코인데? 아, 섬광. 지리는데. 와, 지려버려. 억장 와르르, 억장 와르르. 억장 와르르. 제인.
널 삼키러 오는 것이
죽은 척.
Job done.
돌직구 대가죠? 이건 2배 되는 거야?
죄는 내가 지을 테니 벌은 네가 받아.
뭐지? 묻힌 과부하. 묻힌 과부하. 졌다. 저 제가 마운드로 내려갈게요. 저 마운드로 좀 갈 테니까.
이리 오시면 날려보내드릴게요.
상대 선구안 지리는 사람 떴는데? LG의 홍창기. 아니 감독님도 나왔고 투수도 나왔는데 딴 거. 공 말고. 좋아. 일단 대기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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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해. 오케이. 아, 번트 어떻게 하지? 아, 번트 어떻게 해? 섬광, 섬광. 그니까 야구장 라이트 껴야 돼. 볼 못 보게. 순간. 잠실구장 뒤에 라이트, 쌍라이트 켜가지고 순간적으로 타자 공 못 보게 한 다음에 그러니까 눈뽕 해야 돼 지금. 아직까지는 아, 번트. 아씨. 쌍라이트 찾을게요. 지금 이게 공이거든요? 공이 튀어나오거든.
이거 다 볼이야, 볼. 상관없어. 라이트 찾았다. <laughs> 라이트 찾았다. 넌 죽었다. 눈뽕 딱 대라. 좋아, 좋아, 좋아. 되감기? 마차면은 뭐 상관없어. 근데 이 덱이 마차를 안 쓰는 걸로 아는데? 내가 이 덱 진짜 많이 했는데? 이 덱 최근에 제가 보여드린 무량공처 덱이잖아.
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.
근데 감독님이 예를 들어 퇴장하는 폭론이다.
땅이 널 삼키러 오는 것을 보면 벌벌 떨어라.
됐어. 이렇게 어깨 각도, 팔 각도가 중요하거든, 나올 때. deception이랑. 저 마운드로 갈게요. 빠바빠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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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빠빠빠빠빠. 저게 마차면 어떡하지? 잠깐만. 그러면 마차일 가능성이 있으니까. 아니, 섬광에도 마차에 씹히더라고.
평범한 육지 놈들의 것.
마차는 아니네.
이 계곡에서 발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빠바빠빠 빠바빠빠.
Job's done.
좋아. 일단은 공이 덜 커가지고, 아, 다시 불펜 들어가자.
땅이 널 삼키러 오는 것을 보면 벌벌 떨어라.
좋고! 들어가지고 사인 두 번. 이제 나가도 되나? 이제 나가도 되는 건가? 자, 보자.
평범한 육지 놈들의 것.
사인 좀 보고요.
이리 오시면 날려보내드릴게요.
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.
준비됐어? 200마일? 비밀 뭐 있을까? 눈눈이면 어때? 낭만 있게 가면 되지. 저 약간 마운드 좀 갈게요. 한 이쯤에서 던지면 되려나?
이걸 어찌 해야 좋을?
이리 오시면 날려보내드릴게요.